안녕하세요. 2023년 6월 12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한 주의 시작을 말씀으로 열어갑니다. 생명의 삶 말씀 나눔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3장 40절부터 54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와께 돌아가자라고 외치면서 시작이 됩니다. 현실은 여전히 절망뿐이었고 고난과 아픔과 수많은 적들의 공격이 계속되지만 이 상황 속에서 유일한 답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새롭게 하실, 회복하게 하실 하나님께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탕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탕자는 허랑방탕하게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가서 마음껏 살다가 결국 모든 것을 잃고 절망 가운데 떨어지게 됩니다. 돼지우리에서 쥐엄 열매를 먹는 상태 가운데 그가 스스로 살 길을 찾는 것은 아마 불가능에 가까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가 어떻게 회복된 인생으로 나아가게 되죠? 바로 아버지께 돌아가기로 다짐하고 길을 떠났을 때입니다. 그가 아버지께로 돌아섰을 때 아버지는 그를 받아주며 그를 용서해주고 그의 지위를 회복시켜줍니다. 하나님은 회개하며 돌아온 당신의 자녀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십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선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존귀한 자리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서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